바다에 빠지는 것들을 보호할 수 있는 거예요. 한 십오 미터, 이십 미터 하면 내가 자칫 이게 십오 미터인지 이십 미터인지 잘 모르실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어, 이런 방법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방법을 사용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. 오 미터, 십 미터, 십오 미터, 이십 미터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을 사용합니다. 이 방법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. 여러분들께 이제 한 괜찮은 팁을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. 저는 낚시를 하게 되면은 이 로드 세이퍼를 꼭 준비해 갑니다. 이 로드 세이퍼는 어, 베이트 릴을 할 때는 상당히 중요해요. 이게 뭐냐면, 이거는 제가 돌돔 낚시를 할 때 사용하는 건데, 보통 보면은 이제 이 한치 낚시는 좀 짧습니다. 이렇게 놓게 되죠. 이렇게 놓게 되고 이 위에다가 이 베이트 릴을 설치를 하게 되죠. 자, 그렇게 되면 이렇게 있다 보면 배가 이게 약간 진폭차가 있거나 파도가 있으면 이게 돌아버립니다. 이게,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게 이런 식으로 돌아버려요. 그래서 내 수심을 볼 때는 이걸 또 로드를 세워야 되는 일이 생겨요. 그때는 이게 로드 세이퍼가 있으면은 로드를 보호해주는 가드도 역할을 하지만은 채비가 이게 돌지 않도록 약간 잡아, 잡아주는 역할도 합니다. 낚시를 할 때는 로드 세이퍼를 하나를 꼭 준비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 돼지꼬리가 달려져 있는 어, 낚싯대 분, 분실 방지가 있어요. 왜냐하면 내가 조심했다고 하더라도 이동 도중에 다른 분들이 쳐버리면 이게 떨어지는 경우가 생기죠. 그 제품이 얼마인지 가격이 떨어지게 되는지 잘 모르니까 다툼의 거리가 생겨서 배에서 시비가 오고 가시는 모습을 제가 본 적이 있어요. 여기다가 돼지꼬리 같은 거, 그 다음에 그 비너 같은 거 연결해서 로드가 빠지더라도 이거 내 낚싯대 바닷속에 빠지지 않도록 하는 게 있죠. 보통 이제 광어라든지 이제, 어, 참돔 타이라바라든지 이런 거 할 때도 이렇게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하나씩 준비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면은 엘디씨 릴이 이제 수심 측정 릴이 있는 게 있죠. 이 수심 측정 릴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다니시는 걸 권해요. 스피닝은 오모리 캐스팅 할 때는 꼰사 매듭을 해가지고 오 미터마다 색깔을 약간 달리게 하는데, 제가 여러분들께 그 오모리 채비에서 꼰사 매듭법이라든지 그 오 미터, 십 미터, 십오 미터의 층을 표시하는, 어, 합사줄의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게 무엇인가요? 스피닝 릴이죠. 스피닝 릴을 가지고 온 이유는 오모리 채비 할 때 캐스팅을 이제 던져야 되잖아요. 캐스팅 할 때 물론 베이트 릴도 캐스팅이 됩니다.
베이트 릴도 어, 캐스팅이 되는데, 이 캐스팅하면 썬바를 누르고서나 이 스풀을 잡죠. 썬바를 누르고 스풀을 잡고 난 다음에 캐스팅을 하죠. 캐스팅을 하다 보면은 이 약간 이게 파마 현상이 좀 많이 일어나요. 베, 어, 베이트 릴은. 그렇기 때문에 스피닝 릴을 좀 해주는 게 좋아요. 원거리 캐스팅에 대해서는 어, 스피닝이 훨씬 낫습니다. 근데 스피닝 릴의 어떻게 보면 단점은 뭐냐면 수심을 측정할 수 있는 어떤 계기가 없죠. 어, total riser, riser도 없고, 어, 엘디씨 릴처럼 디스플레이가 나와서 이렇게 표시, 몇 메타라는 표시할 수 있는 그런 수심계가 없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스피닝 릴은 이제 오색 합사를 쓴다든지 그렇게 합니다. 근데 저는 오색 합사를 쓸 경우에 수심이 깊으면은 갈치가 와서 자꾸 끊어 먹어요. 오색 합사에 보면은 노란색도 있고 하얀색도 있고 뭐 형광색도 있잖아요. 주황색도 있고. 그러다 보면 특히 갈치들이 와서 내 원줄을 자르는 일이 많기 때문에 어, 가급적이면 국방색 합사를 쓰셔야 됩니다. 단색 합사를 쓰게 된다면 여러분들, 어, 제가 갯바위 낚시할 때 어, 반유동 채비, 그러니까 찌 스토퍼를 할 때 보면은 위에 합사줄로 해가지고 꼰사 매듭을 해서 찌를 멈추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. 그것을 이 스피닝 릴에 그 감겨진 합사에 오 미터에, 오 미터에다가는 뭐 예를 들어서 주황색 아니면 하얀색 약간 표시가 되는 거죠. 십 미터에다가는 또 다른 색을 넣어서 오 미터, 십 미터, 십오 미터, 이십 미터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을 사용합니다. 이 방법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. 일부에서는 보면은 이제 삼십 미터권이다 그러면 이, 이 안에 보면 라인을 잡아주는, 어, 홀더가 있어요. 음, 이 부분이죠. 라인을 잡아주는 이 부분 홀더에 꽈서 그 캐스팅을 했을 때 딱 여기 삼십 미터에 딱 걸리게끔 돼 있어요. 이렇게 쓰시는 분도 계시는데 요새같이 한치가 나올 때는 십 미터 이상에 떠서 물을 때도 있어요. 그거는 내 감으로도 할 수도 있겠지만은 한 십오 미터, 이십 미터 하면 내가 자칫 이게 십오 미터인지 이십 미터인지 잘 모르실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는, 어, 이런 방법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방법을 사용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저 꼰사 매듭의 설명을 드리겠는데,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국방색, 어, 스피닝 릴에는 국방색 실을 감아놨죠. 합사를. 이럴 때 꼰사 매듭은 내가 몇 메타가 풀려나가는지 오 미터, 십 미터, 십오 미터, 이십 미터 이런 식으로 또 오 미터 간격을 표시하기 위한 방법이라고 했죠. 어, 낚시를 하다 보면은 이 합, 전동릴이라든지 스피닝 릴 또는 베이트 릴에 합사를 감고 나머지 여분의 짜투리 합사들이 좀 있을 때가 있어요. 아니면 내가 그 낚시를 갔다 와서 염분을 제거하기 위해서 어, 스풀 안에 감겨져 있는 합사줄을 다 풀러 가지고 염분을 제거할 때 이런 거 버리지 말고 이제 보관해야 되는 거죠. 그러다 보면 뭐 삼십 미터가 있을 때도 있고 오십 미터 남아 있을 때도 있어요. 이럴 때는 쇼크리더 매듭법, 에프지 노트라든지, 어, 쇼크리더 매듭을 연습할 때도 사용하고, 어, 그 짜투리는 합사줄이 질기기 때문에 제가 나름대로 조금씩 그 버리지 않고 모아 놓습니다. 이게 오늘의 이제 설명을 드릴 때 유용하게 쓰는 거죠. 이 합사줄은 제가 던질 낚시, 캐스팅이죠. 갯, 갯바위라든지 예, 캐스팅 낚시에 쓰는 그 P라인이고요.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뭐 우럭 낚시할 때는 색깔 그렇게 타지 않기 때문에 색깔이 좀 다른 색깔의 합사줄이 있습니다. 이 스피닝릴에 감겨져 있는 합사는 일 호입니다. 일 호 얇은 줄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이 라인이 잘 안 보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, 어, 오 호 정도 되는 라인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. 일단은 오 미터권은 이런 합사가위지, 합사가위를 이만큼씩 잘라 놓습니다. 약 한 십여 센티미터, 십오 센티미터 정도를 잘라 놓죠. 그 다음에 이 검은색이 있는데 검은색은 잘 안 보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이게 오색 합사 중에 파란색을 제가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스피닝 릴에 감겨져 있는 합사라고 생각을 하시고요. 이거는 꼰사 매듭을 위해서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라인을 잘랐습니다. 자, 이게 합사줄입니다. 이게 합사줄이고 스피닝 릴에 감겨져 있는 합사줄이죠. 꼰사 매듭은 어렵지 않습니다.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꿰어주는 거죠. 그래서 이거를 돌려주는 거예요. 몇 바퀴를 보통 한 여섯, 일곱 바퀴 정도 감아주시면 되는데, 뭐 좀 더 감아주셔도 되는데 이 정도 감아주면은 여섯 바퀴가 됐잖아요. 이거를 그대로 당겨주는 겁니다. 이렇게.
이렇게 짱짱하게 당겨주면 돼요.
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니퍼 같은 걸로 이렇게 꽉 당겨서 하면 되겠죠. 그렇다면 이 꼰사는 오 미터 지점에 딱 이렇게 약간 빡빡하게 설치가 되는 겁니다. 그런 다음에 끝에 짜투리 줄은 잘라주는 거죠.
자, 버리고. 이게 여러분들, 이게 낚시를 하다 보면 작아서 잘 안 보일 것 같지만은, 어, 나가서 보면 확실하게 보입니다. 자, 이게 십 미터가 될 수도 오 미터 표시줄이 될 수도 있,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러면 이제 이게 오 미터라면 오 미터, 그러니까 십 미터는 또, 또 다른 색깔을 집어넣어야 되겠죠. 그런 다음에 이렇게 다른 색깔의 십 미터 줄을 표시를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. 이렇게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라인을 잡고 간단해요. 이렇게 이거 이렇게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를 돌려줍니다. 잘 된 거예요. 지금 좀 빡빡하죠? 빡 당겨주면 좀 빡빡하게 이렇게 라인 꼰사가 매듭이 되는 거예요. 잘랐습니다. 그런 다음에 이 부분에 이 그, 어, 지금 이것도 좀 빡빡해요. 느낌이 좀 빡빡하게 꼰사 매듭이 잘 된 거예요. 이게 오 미터, 십 미터 금방 표시가 나죠. 어, 어떤 분들은 유성 매직으로 이렇게 표시하는 분도 계시는데 국방색엔 잘 표시 안 됩니다. 일단 그래서, 어, 꼰사 매듭을 했고, 꼰사 매듭에는 이 색깔과 이 색깔이 전혀 완전히 표시가 나는 이런 색깔을 넣게 되는 거죠. 이게 낚시할 때 내내 움직이지 않습니다. 하지만 불안한 갯바위 낚시할 때는 순간적인 챔질에 의해서 이게 추가 밀고 나가는 경우가 있어서 두겨 매듭을 하든지 하는 경우가 있는데, 이 순간 접착제로 한 방울을 살짝 떨어뜨리면은 이게 굉장히 빡빡하게, 더 빡빡하게 됩니다. 나중에 이게 순간 접착제를 발랐다 해서 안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. 움직이면 또 움직입니다. 그러나 이게 고정적으로 좀 풀리는 현상을 좀 막아주기 때문에 빡빡한 그런 상황이 유지되는 거죠. 자, 어떻습니까? 이렇게 하시면 스피닝 릴도 메다 표시 어렵지 않습니다. 참 쉽죠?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아주 중요한 거죠. 에기의 색상과 축광입니다. 보통 이제 살오징어나 한치는 어, 이 안구 자체가 시각이 색상을 이제 구분하지 못하는 성질이 있다고 그래요. 그러니까 색맹이 아니라 아예 색상을 보지 못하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치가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? 주말에 제가 출조를 잡았던 게 공교롭게 출조가 좀 몇 번 캔슬이 됐어요. 날씨가 안 좋아서. 안전낚시 해야 되잖아요. 조과도 좋지만. 제가 날씨가 좋은 날을 택해서 한치 낚시를 하게 되면 더 많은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조과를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낚시냥 프로였습니다.